5월 중순부터 앞다투어 꽃을 보여주더니 6월 초순에 접어들면서 꽃잔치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갑자기 폭우가 쏟아질 것에 대비하여 꽃대 약한 것들에는 지지대를 세워주고요. 여름에 꽃 피울 백일홍 등의 모종을 옮겨 심게 합니다. 이미 꽃이 진 작약, 쥐오줌풀 등은 튼실한 씨앗을 받기 위해 더 몸집을 키우기 위한 작업을 해줍니다. 무스카리와 금낭화 씨앗도 부지런히 채종해야죠. 작업에 들어가기 전 먼저 제 정원 한번 가볍게 둘러보실까요? 5월 5일부터 개화한 월플라워는 이제 막 절정을 넘긴 듯하고요. 비슷하게 개화를 시작한 이베리스는 한 달 동안 꽃을 보여주더니 씨앗을 만드는 중이네요. 4월 초에 파종하고 한 달 만에 개화한 핑크 메밀은 얼마간 더 피어 있을 것 같아요. 자연 발화한 캘리포니아 블루벨은 지금이 절정인 듯 하네요. 5월 중순부터 개화를 시작한 차이브 로빈슨 데이지 금영화 중 로빈슨 데이지가 가장 먼저 씨앗 맺기에 들어갔습니다. 5월 말부터 개화를 시작한 숙근 천인국, 파셀리아, 하설초, 디기탈리스, 사포나리아, 우단동자, 리빙스턴 데이지, 숙근 셀비어, 태슬플라워 등은 한참 동안 꽃을 보게 될 것 같아요. 6월 초부터 피기 시작하는 스토크 하모니, 초화화, 낮달맞이, 디모르포세카, 아게라텀, 멕시코 모자가 있습니다. 여기저기 흩어져 있던 작약을 작년 가을 한 곳에 모아 심었더니 올해 작약이 장관을 이루었죠. 좋은 씨앗을 얻기 위해선 한 번 더 수고하면 좋습니다. 올해 꽃 보려고 두었던 겹봉을 잘라주고 아직 어린 작약은 작은 씨방을 제거해주는 게 좋거든요. 좋은 씨앗을 얻기 위해서죠. 또한 씨앗을 맺는데 많은 에너지를 쓸 뿐 아니라 꽃을 피우기까지 고단한 여정을 이어왔으니 영양 보충을 위해 유박 충분히 뿌려줍니다. 다년생들은 한번 자리를 잡으면 밑거름 주기가 어려우니 꽃 지고 나면 영양을 보충해주는 게 좋습니다. 올해부터 유박을 뿌려주니 여러모로 편하네요. 냄새도 없고 옮기기도 좋고 휙휙 던져주면서 뿌려주면 되니까요.
유박은 발효되지 않은 상태의 유기물 거름인지라 3개월 정도 천천히 발효되면서 화초들에게 도움을 줄 거예요. 다년생 꽃들의 경우 거름 주는 시기는요. 이른 봄 새싹을 막 내기 시작할 때와 꽃 지고 난 다음 이렇게 두 번만 신경 써주면 되어요. 4월 초에 노지 직파한 1년생 디모르포세카와 꽃아마. 꽃대가 쉽게 쓰러지더라고요. 1m 넘게 자라는 꽃아마는 비교적 높다란 지지대를 해주었고요. 여러 방향으로 막근을 연결하여 작은 칸막이들을 꽤나 만들어 주었는데요. 작은 키의 디모르포세카는 한 번만 작업해도 될 줄 알았는데 그늘진 곳에 있다 보니 웃자라 한 번 더 작업해 주었어요. 파종한 지 2달 만에 꽃을 보여주기 시작하네요. 이 정도 지지되면 쓰러지지 않겠죠? 바람이 세게 분 다음에는 막근 밖으로 삐죽 나온 것들을 칸막이 안으로 넣어주고 있어요. 디기탈리스는 웬만하면 쓰러지지 않지만 경사진 곳에 자리 잡고 있어서 혹시나 하고 활대를 중간중간 꽂아주었습니다. 그늘 많은 정원이라 웃자라는 금계국도 일단 막근으로만 묶어주고요. 큰 무더기에 숙근 천인국도 묶어주었어요. 금영화도 단정한 키에 지금까지는 쓰러지지 않았지만 계속 곁순을 내며 키자람을 할 거라 쓰러지려는 앞방향에서만 활대 하나 꽂아주었습니다. 통로를 따라 심은 꿀풀도 이동에 방해가 안되게 활대 꽂아두었습니다. 여름 가을 꽃을 파종해둔 울타리 밖 육묘장입니다. 붉은 과꽃 멜람포디움, 천일홍, 여우꼬리 맨드라미 등이 자라고 있어요. 이 중에서 백일홍이 가장 많이 자랐기에 마음이 급합니다. 빈자리를 찾아 얼른 이사 준비를 합니다. 물 충분히 뿌리고 심으면 건조하고 더운 날씨임에도 백일홍은 다음날 바로 쌩쌩해지더라고요. 신문지 덮지 않아도 똑바로 일어서고 잎이 타지도 않아요. 태생이 야생화인지라 야생의 기질이 살아있는 듯합니다. 5월 중순에 직파한 백일홍이 너무 빽빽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솎아주기 해야죠. 먼저 작은 것부터 일단 뽑아내고요. 잘 자랐지만 여러 개가 몰려있는 것들도 마음 크게 먹고 뽑아냅니다.
한 번 더 솎아주어야 할 것 같아요. 솎아낸 백일홍이 마음에 걸려 몇 개는 실험삼아 빈자리에 심어봤어요. 과연 자랄까요? 네, 쌩쌩하니 잘 자라고 있답니다. 여기저기 직파한 백일홍들을 수시로 솎아주고 있어요. 붉은 과꽃, 멜람포디움, 천일홍, 여우꼬리 맨드라미는 꽃양귀비, 수레국화, 끈끈이 대나물이 꽃질 때까지 기다렸다 옮겨 심을 거예요. 제 정원은 잡초보다 다글다글 자연발화한 쥐오줌풀과 끈끈이 대나물 새싹 때문에 골치가 아픕니다. 쥐오줌풀은 4월 말부터 피기 시작해 한 달 동안 꽃잔디의 핫핑크와 잘 어울렸더랬어요. 씨앗은 가터를 달고 여기저기 날아가서 싹을 틔우므로 웬만하면 꽃이 지면 바로 꽃대를 제거해 주어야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채종을 포기할 수 없어 쥐오줌풀 몇 포기는 양파망을 씌워 씨앗이 연걸기를 기다려봅니다. 무스카리 씨앗이 까맣게 익으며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어요. 잘 익은 것부터 꽃대째 자르며 채종하고요. 4월 말부터 꽃 피웠던 금낭화는 아직도 한쪽에선 꽃을 피우면서 다른 한쪽에선 씨앗 꼬투리를 터트리기 시작했네요. 제때 채종하기가 참 어렵네요. 5월 초에 짧게 전지해 주었음에도 길다랗게 자란 삼색버드나무 가지를 틈나는 대로 전지해 줍니다. 제법 굵은 가지는 두 마디 정도만 남기고 자르고요. 새로 나온 가늘고 짧은 줄기는 그냥 두어요. 정원 한 바퀴 도는 동안 작은 으아리 꽃이 지지대 잘 타고 올라가나 한번 살펴봅니다. 6월 한 달간 온 힘을 다해 꽃을 피우는 그들을 뜨겁게 응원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